제가 지금 여기 예쁜 꽃 찍기 위해서 완전히 엎드렸습니다. 예, 전체적으로 모습을 보여드리려니까 제가 완전히 엎드렸는데요. 옷 다 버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, 꽃이 피는 모습은 우산살 형태로 이렇게 폈죠. 그죠? 그래서 우산살 형태의 꽃차례, 산형 꽃차례, 뭐 또 산형화서, 뭐 같은 말입니다. 이렇게 꽃차례가 이렇게 꽃이 피고요. 조금 일어서 보겠습니다. 꽃잎은 하나가 하트 모양이죠. 예, 두 개로 갈라져 있네요. 그리고 꽃받침은 이렇게 아주 날렵한 피침형이네요. 예. 그리고 여기 잎자루는 털이 이렇게 많은 거의 뭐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바로 그 앵초인데요. 앵초는 저는 정원에서 처음 봤을 때는 이건 외국 식물인데 되게 예쁘구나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죠. 우리나라 산에 가면은 볼 수 있어요. 예, 산에서 제가 만났는데요. 너무 예쁘더라고요. 예. 정원에서도 예쁘지만 산에 가는 정말 예쁘답니다.